여러분 안녕하세요. 중견기업 17년차 직장인입니다. 지난번 영상 말미에서 제가 자금 계획 한번 세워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혹시 실천해 보신 분이 계실까요? 오늘은 저도 한번 제 자금 계획 점검을 해보려고요. 저희 같은 월급쟁이는 사실 계산기 이렇게 몇 번만 누르면 좀 명확하게 자금 계산이 끝나기도 하죠. 은퇴 자금을 계산하기 위해서 알아야 할 것들이 몇 가지 있어요. 월 지출액, 그리고 현재 금융자산들, 투자 수익률, 인플레이션, 퇴직 희망 나이, 그리고 내가 몇 살까지 살지에 대한 기대여명 등등, 생각보다 복잡하진 않지만 그래도 단순하게 곱하기 몇 번만 한다고 나오는 게 저희들의 은퇴 자금은 아니잖아요. 그리고 꼭 필요한 은퇴 자금이라는 건 개인마다 소비하는 금액과 그리고 희망하는 부의 척도가 다르기 때문에 각자 계산하는데 조금씩 차이가 있다고 생각해요. 많이들 알고 계실 것 같긴 한데 4% 룰에 대해서도 알고 계시죠? 연소비 금액의 25배 이상 금융자산을 확보했을 경우에 S&P 500과 채권의 5대5에 투자한다고 가정하고 매년 4%씩 인출하면 은퇴하는 그 순간부터 기대 여명을 사는 그 순간까지 크게 자산에 구애받지 않게 매월 생활을 영위해 나갈 수 있다는 게 바로 4% 룰인데요. 이 4% 룰에 근거해서 자산 규모를 알아볼 수도 있지만 그거 말고 요즘엔 너무나 잘 나와 있는 계산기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은 그것 또한 같이 여러분한테 소개를 좀 해드릴까 해요. 아는 자산이라는 사이트인데요. 금융계산기 안에 제가 오늘 하려고 하는 은퇴자금 계산 내용뿐만 아니라 그 외에도 연봉, 퇴직금, 예금, 적금, 기타 등등 굉장히 다양한 게 많더라고요. 오늘은 그 중에서도 제가 요즘 굉장히 관심이 많은 저희 은퇴자금에 대해서 먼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은퇴자금을 알아봤는데요. 제가 소개해드린 금융계산기를 가지고 계속해서 좀 돌려보니까요. 작지 않은 금액의 규모가 나오네요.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전 현금 월 한 500 정도 세팅하고 싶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제가 벌어들이는 수입 그리고 소비하는 금액 이런 거 다 고려했을 때 저한테 금융자산으로만 월 500 정도만 들어와도 전 안정적인 노후를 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기본적으로 저한테는 국민연금, 65세 이후에 들어오는 국민연금이 100만 원 정도도 예상되고 있고요.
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한번 저희 은퇴 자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사이트 이용하실 수 있는 사이트 링크 간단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직접 필기하고 그리고 계산하기 귀찮으신 분들은 제가 오늘 알려드린 사이트에 간단하게 들어가셔서 몇 개 숫자들만 기입해 보시고 계산 한번 해보세요. 내 수익률을 5%로 맞췄을 때 인플레이션이 3%, 2%, 4%에 따라서 내 기대 수익률, 내가 얻어내야 될 수익률과 현재 내가 보유하고 있는 금액의 규모가 굉장히 많이 달라지거든요. 근데 이 계산기가 좋은 이유는 단순하게 은퇴 자금을 계산하는 것뿐만 아니라 저희가 일반적으로 많이 놓치고 있는 인플레이션까지 고려했을 때에 명확한 은퇴 자금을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저한테는 좀 현실적으로 도움이 된 것 같아요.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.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